여러분들 팔 배율입니다. 팔 배율. 그냥 갈기는 거야 그냥. 전설적인 아이템. 정말 간단한 배그 필수템. 여러분들 결정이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저번주에 올렸던 배틀그라운드 택배 개봉기 일 탄 영상 다 보셨죠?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이 위쪽 클릭하셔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은 제가 또 어떤 걸 준비를 했느냐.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택배 개봉기 이 탄 바로 배그 옷 그리고 배그 총기 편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총 두 개랑 코스프레 옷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먼저 총이 두 개인데 하나를 먼저 까본 후에 옷들을 입어본 후에 그 다음에 대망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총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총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보급에서만 나온다는 엠 이사구 총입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이제 너프 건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비비탄을 쏘느냐? 또 비비탄을 쏘지도 않는다는 거. 그렇다면 뭐다? 맞습니다. 수정탄과 고무탄을 쓰는 굉장히 약간 새로운 종류의 총인데요. 요거는 왜 구매를 했냐면 그냥 사고 싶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이거 그냥 진짜 배그 엠 이사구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요? 그리고 이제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캐릭터가 엠 이사구를 들고 엎드리게 되면 이 양각대 같은 게 나오죠? 그래서 그것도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이거 요거까지 똑같습니다. 와, 대박인데? 그냥 갈기는 거야 그냥. 와, 이거 진짜 호기심에 그냥 구매해본 건데 퀄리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아, 그리고 너무 가벼워요. 그래가지고 그냥 막 <laughs> 그냥 플라스틱이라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놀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요거를 같이 주는데 하나는 이렇게 라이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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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눈뽕. 또 하나는 이제 레이저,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를 같이 줍니다. 그래가지고 뭐 가지고 놀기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수정탄이라는 건데 굉장히 조그맣습니다. 뭐 거의 뭐 보이지도 않아. 뭐 저희 코딱지보다도 작은 수준입니다. 근데 이렇게 코딱지보다도 작은 게 물에 넣어두면 얘가 이렇게 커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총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제 이거를 물에 넣어놓고 이 탄이 완성이 되면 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아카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너프 배틀그라운드에 등장할 코스프레 옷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처음은 바로 이 옷인데, 이 옷은 이제 제가 배그에 나왔을 때 정말 너무너무 제 캐릭터 입히고 싶었던 옷인데 결국 못 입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갈아입고 오도록 하죠.
짜잔! 와, 여러분들 뭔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한때 이 아이템을 뽑으려고 엄청난 분들이 현질을 했다라는 전설적인 아이템, 흰색 자켓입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주로 하시는 게임 유튜버 분들이 항상 캐릭터에 흰색 자켓 혹은 검정 자켓을 입혀놓고 항상 일 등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정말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현실로 갖게 됐습니다. 사실 약간 그런 느낌 조금 납니다. 어쌔신 크리드 옷 같은 그런 느낌이 나긴 나는데 어, 우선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두껍고 자수도 굉장히 잘 박혀있고 그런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잘 살아있습니다. 또 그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배틀그라운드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이 옷 입은 사람들 죽여서 캐릭터 옷 뺏어 입으면 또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 그냥 뭔가 이미 배그 제 마음속에서 일 등을 한 날이에요. 그 정도로 제가 이 옷을 정말 너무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예쁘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옷을 보여드릴 건데 다음 옷도 흰색입니다. 그리고 이 옷은 굉장히 또 파격적인 옷입니다. 자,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치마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번 택배개봉기 때랑 똑같은 치마와 똑같은 옷인데요. 이거를 또 왜 샀느냐? 이거를 제가 이제 그때 멤버 시연이 몰카를 한 이후로 치마가 갑자기 없어졌어요. 시연이가 자기 못 입게 하려고 어디다 버린 건지 모르겠는데 없, 어휴, 없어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나 더 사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정확히 이 캐릭터죠. 이 캐릭터의 옷인데 지금 숨이 안 쉬어집니다. <laughs> 너무 꽉 조여가지고 어이구 헬멧도 난리네. 아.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번 너프 배틀그라운드에도 꼭 치마 입은 캐릭터가 등장할 예정이니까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숨이 안 쉬어지기 때문에 바로 다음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또 치마입니다. <laughs> 자, 근데 여러분들 요거는 약간 아까 거랑 색이 완전 다르죠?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캐릭터 옷인데요. 이거는 우선 장갑도 완전 가죽 장갑의 브라운, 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이 색깔도 그 북한군의 군복 같은 색깔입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번에 치마 제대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못 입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작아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못 잠근 거 보이죠? 이거 잠그면 숨이 안 쉬어져. 이거 여러분들 저는 못 입지만 또 저희 멤버들은 또 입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멤버들은 또 굉장히 몸이 갸날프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여기 팔 올리면 이거 지금 팔 바로 뜯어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딱 봐도 여러분들 어때 보여요? 그 억지로 <laughs> 쑤셔 넣은 듯한 느낌이 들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게 이제 세 번째 옷 치마.
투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다음 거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코! 아, 다음 제품 여러분들 이겁니다. 자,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맞습니다. 유틸리티 벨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유틸리티 벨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배틀그라운드는 원래 딱 시작했을 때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딱 하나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유틸리티 벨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되면 이 허벅지 쪽에 이렇게 유틸리티 벨트를 차고 있어요. 그래서 이 너프 배틀그라운드에서도 유틸리티 벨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이걸 바로 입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렇게 입고 왔는데, 이게 바지 색깔이 제가 원래 검정색을 입고 있어서 잘 티가 안 날까봐 이렇게 옷을 조금 갈아입고 착용을 했습니다. 원래 배그에서 유틸리티 벨트는 이 회색깔입니다. 이 회색깔인데 제가 회색깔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래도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이 든 걸 발견을 해서 이렇게 가죽으로 된 유틸리티 벨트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허벅지 안쪽부터 시작해가지고 벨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허리 쪽에도 이렇게 라인이 딱 잡힌 벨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 유틸리티 벨트 너프 배틀그라운드 딱 시작할 때 딱 메고 딱 시작하면은 배그 실사판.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요게 아직 하나 남아있네요. 요거는 뭐냐면 정말 간단한 배그 필수템 아드레날린 주사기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원래 이 너프 배틀그라운드에는 제가 아드레날린 주사기를 한 번도 표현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드레날린 주사기를 이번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앞에 열리거나 그러진 않고요. 이 위에 것만 이렇게 슉 잡아 당겼다가 꽂는 걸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이렇게 딱 꽂은 다음에 이 위에 거를 이렇게 꾹 눌러주면서 딱 아드레날린 주사기 꽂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거죠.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보급에서 나온 엠 이사구 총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 엠 이사구 총을 사면서 바로 옆에 또 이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보급에서 나오는 저격총 애답입니다. 와, 뭐야 여러분들 팔 배율입니다. 팔 배율. 그리고 양각대, 뭐 탄창. 와, 너무 예쁜데요? 여기에다가 바로 요거를 꽂는 것 같습니다. 짜잔! 와, 여러분들 애답입니다. 애답. 겉모습은 진짜 세상 예쁩니다. 그리고 위에 이 팔 배율 보세요. 팔 배율. 요걸로 보면은 와, 보여. 진짜 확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와, 대박이다. 아니, 너무 신기하잖아. <laughs> 수정탄 총들 좀 매력적이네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이 애답을 한번 쏴볼 건데, 저희가 아까 엠 이사구도 사격을 안 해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엠 이사구도 한번 사격을 해보고 애답도 한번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파워가 얼마나 될지 굉장히 두근두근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먼저 애답부터 이 귀요미 피규어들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줌이 되니까 너무 좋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나가라! 나가라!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지금 계속 쏠라 했거든요? 근데 아, 싸구려 싸구려네요. 일단 총알이 안 나가요. 그리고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장전을 하고 이렇게 해서 총알을 넣어줘야 돼요. 그러지 않는 한 안 나갑니다. <laughs> 근데 또 웃긴 게 이렇게 해줘도 안 나갈 때가 있어요. 아니, 안 나갈 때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쏠라고 하는데 안 나가. 자, 여러분 그러면 한번 엠이사구는 어떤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여러분들 엠이사구 갑니다. 엠이사구도 똑같이 한번 총알 넣어준 후에, 자, 갑시다. 쓰리, 투, 원, 고! 씨, 싸구려, 이씨. 총의 기본이 뭡니까, 여러분들? 멋이고 뭐고 떠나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안 나가! 여러분들 결정이 났습니다. 이 엠이사구랑 애답은 장식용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등장할 아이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봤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엠이사구와 그 애답은 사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대신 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 멋있고 제대로 좀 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